고생코아 안녕하세요. 코인생존기의 김피티입니다. 생각보다 길었던 어제 하루였죠. 오늘 이맘때쯤, 네, 어제 이맘때쯤 훅 내리더니 오늘 새벽에 저점을 한번 더 깼습니다. 이제 다들 자고 있던 시간이지 않았을까 싶어요. 어제 영상 찍을 당시에는, 그리고 이제 어제는 진짜 정말 급하게 뺀 편이어서 꼬리에서 잡지 못했다면 이제 아래로 꼬리가 좀 긴 편이었기에 뭘 사기도 애매모호한 자리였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냥 어려우니까 이제 현금 들고 계신 분들은 좀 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. 그리고 영상에서는 항상 텔레그램 알람 꼭 켜두시라고 얘기를 드렸죠. 하지만 이 비트코인 꼭 우리 잘 때만 아주 난리를 칩니다. 그쵸? 자, 어제 영상에서 현금, 업비트 현금 35%라고 안내해드렸는데 현재 18%입니다. 참고하시길 바라고요. 일단 오늘도 코인 생존기 출발하겠습니다. 가자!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주신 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이제 어느 정도 조정이 좀 진행이 되었다고 봐도 될까요? 일단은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. 사실 어제 오전에 살 수 있는 시간을 거의 안 줬다고 생각합니다. 그럼에도 꼬리를 잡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진짜 정말 대고수겠죠. 오늘 새벽에는 솔직히 좀 살 시간을 주긴 주었다고 봅니다. 하지만 새벽이라 또 얼마나 깨어 계셨을지 모르겠네요. 어제도 오늘도 난 꼬리에 다 샀다? 그럼 정말 정말 대고수입니다. 저보다 잘하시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다시 한번 이제 한마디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, 역시나 내리기 시작하면 공포로 인해 무섭기 마련입니다. 44K에서 40K를 한번 보여주었는데 또 여기서 하락하는 게 아닐까, 그러면서 예전 기억들이 떠오르곤 합니다. 잘 샀어도 못 버티고 또 지금 이 분위기에 덜덜 떨다가 아, 이것만 먹고 그냥 짤까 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야, 근데 너는 결국에 저점에서 잘 샀으니까 이런 소리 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말입니다. 실상은 다 똑같은 거 아닙니까? 저점에서 사든 여기서 사든 사실 다를 게 없어요. 인간의 심리는 결국 다 동일한 것이라고 보는데요. 그것을 배제하고 얼마나 잘 컨트롤 하느냐가 관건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. 오늘 새벽에 역시 텔레그램으로 안내해 드렸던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잘 샀다고 생각하고 스탑도 잘 안내해 드렸다고 생각합니다. 이더리움이 301만 원에서 299만 원, 이제 스탑이 297.9만 원이죠. 스탑 1%도 채 안 되었으니깐요. 자, 그리고 스탑 나가지 않은 상황에서 1차 TP 이상 지금 도달하고 있고 거의 2차까지 와 가고 있는데 다시 이제 쭉쭉 좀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상황에 이제 1차 TP에서 얼마나 어떻게 나눠서 파느냐가 또 중요한 상황이 되겠죠. 이건 상황에 따라 물론 다르겠지만 만약 여기가 나는 단기 저점이라고 생각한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각 TP별로 수량을 덜 돼 조금씩 더는 것이 정답이겠죠. 선생님 TP별로 얼마씩 익절하십니까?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답변 드리기가 힘듭니다. 왜냐하면 그것도 역시 그 상황, 그 시장의 그날의 뭐 온도, 습도, 분위기 뭐 이런 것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물론 앞광고일 수도 있겠지만 이런 것들을 질문하려고 멤버십에 들어오시는 분들도 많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아무쪼록 멤버십 방에서 자주 이야기하는 이야기지만 단타가 결국엔 스윙이 되고 스윙이 존버가 되는 그런 매매를 저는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는 그리고 그런 걸 하게끔 하도록 도와드리고 있다고 생각하고요. 즉각적인 대응이 안 되시는, 그러니까 회사 다니시는 직장인 분들이라면 이게 저는 정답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잘 샀다면 아 큰일 났어, 야, 다시 떨어지면 어떡하죠? 이런 걱정하지 마시고 스탑 잘 걸어 놓으시고 그냥 일 열심히 하시고 1차 TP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번엔 10% 익절하겠다. 10% 걸어두고 2차에도 10% 걸어두고 3차에도 한 10% 걸어두고 일하는데 딸랑 하나 팔렸네. 오, 나이스. 오, 두 개 팔렸네. Good. 이러면서 결국에는 뭐 최종적으로는 한 50% 정도 물량을 남겨놓는다라고 생각하면 그 50%의 물량이 결국엔 이제 존버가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이제 그런 분위기, 그런 매매를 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야, 김비트가 여기서 사랬다. 떡상개원이 여기서 사랬다. 이제 48K까지 간다니까 여기서부터 난 48K까지 무조건 존버할 거다는 물론 아래서 사셔가지고 조금 배가 부르신 분들은 이렇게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저는 뭐 TP별로 익절을 하긴 할 겁니다. 왜냐면 익절은 항상 옳습니다. 여러분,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. 아, 이번엔 짧게 먹었으니까 이번엔 짧게 먹읍시다. 풀매도 막 때리겠습니다. 이러고 또 살 수 있는 기회 주겠죠. 물론 그런 매매도 좋습니다. 왜냐? 이것도 익절이니까요. 하지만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렇게 매매하다 보면 큰 돈 벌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요. 항상 스탑 나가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결국엔 스탑이 나갔다는 건 현금으로 어쨌든 내려가니까 스탑이 나간 걸 거고, 그렇다는 건 현금으로 나에게 다시 돌아온다는 거잖아요. 물론 간혹 내 스탑을 치고 가는 경우도 있어요. 치고 가면 배가 너무 아프죠. 하지만 그 배 아픔마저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투자자가, 그런 강한 멘탈을 가진 분들이 되셨으면 저는 좋겠습니다. 그래야지 아쉽지만 돈을 잃은 건 아니니까요. 그러다 보면 하나씩 두 개씩 이렇게 얻어 걸릴 거고, 그런 것들이 쌓이고 쌓일 거라고 생각합니다. 좀 더 길게 시장을 보시고 좀 더 여유롭게 잔고의 상승을 꿈꾸셨으면 좋겠습니다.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이야기도 있잖아요. 아무튼 큰 그림 잘 그리시길 바라면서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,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